아, 여름 되니까 물을 많이 먹네.
물 한 잔 먹자.
아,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1대0 부산지야. 아웃.
오! 인입니다.
선에 맞았어. 딱. 대박. 1, 1. 아웃. 아웃. 아웃.
아, 이렇게 아웃이에요.
아웃이지, 지금 아웃.
여기까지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2 1.
자, 플레이, 플레이.
와, 야,
오케이. 나이스.
2
2. 오케이, 3 2. 긴장했잖아요, 벌써. 3 2.
자!
오!
역시 인트 진짜 높아.
바퀴
3 3.
이거야. 밀어서
나이스. 나이스. 아우.
아우.
성공. 4 3.
까비.
가자.
5 2 5 2. 괜찮아요?
아니요, 아니요.
아웃. 5 3 5 3.
3 5 3 5 왼쪽.
3 5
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. 오케이, 승리, 승리. 5 4 5 4.
아이고, 진짜 못하겠네.
흔들어야 돼.
흔들리네. 자, 5. 기다려, 기다리라고.
5 5 5 5 5 5.
아우.
오케이, 이거 아, 혼자 이거 괜찮아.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 저 팀 우선 멘탈을 흔들어놔야 돼요.
공 어디 갔어?
이거.
오. 어떻게 힘들지 이거?
75.
75. 오케이. 76. 76, 76.
나이스.
나이스.
77.
오케이.
87.
87 역자, 역자. 역자, 역자.
나이스.
아우, 약간 애매한데, 이거 애매한데?
손 맞아, 손 맞아. 손 맞아.
애매한데?
손 맞어.
제일 가까이 보셨잖아요.
아니 나 치느라고 바빠서.
아우!
이게 좋아. 8.
옆에, 옆에, 역자, 역자. 오케이. 긴장되죠?
0.
오케이. 하나 파. 안 맞으니까 잘.
9일 맞아?
왜? 어. 나이스. 한 번 더.
이런 거 치는
영일, 영일. 오케이.
아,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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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 2.
2.
뭐야, 0.
오케이. 허허실실, 허허실실.
3-1.
3일. 이길 수 있어요, 이길 수 있어요.
잡아야 돼. Nice. Nice. Nice.
이 자식.
아, 똑같이.
오케이. 투터치. 4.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 오, 오, 오케이. 5-1, 5-1. 5-1.
아, 화이팅, 화이팅.
오케이, 이게.
안돼, 안돼, 안돼.
상대가 안 되네, 지금. 아이고. 아, 너무 어렵다.
Nice. 오, nice, nice, nice.
또 나이스. 아, 내가 잘했어. 63, 63.
36. 여기서 몇 점 간다.
야, 이씨. 잘한다. 64, 64.
46. 따라잡았어.
아, 이렇게 긴장할 줄 알았는데 잘 치네.
걸렸어. Nice. 걸렸어. Nice.
아!
5-6.
5, 6, 5, 6. 오케이, 오케이, 다시, 다시 긴장.
승리 승리.
오케이. 아!
오케이, 동점.
6, 6, 6, 6. 아, 63, 63.
순식간에 동점. Nice.
오!
아, 딱 맞았구나.
진유!
받아, 이길 수 있어.
아, 흥분했어.
한번 쏘았어, 쏘았어. 그치?
너무 허무하게 당했다.
아웃!
아, 진짜 계속 맞아 터진 거야.
88.
88, 88.
오케이, 다시.
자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인! 왜 안 쳐?
아웃, 아웃, 아웃. 아웃, 아웃.
맞았어.
애매한데? 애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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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매.
CCTV 있어, 우리.
88, 안 돼, 안 돼, 안 돼.
8.
나이스. 유연이어서 아주 그냥 쉽지, 이 자식아.
누구?
나이스. 와! 야, 높다, 이거. 뛴다니.
영구.
영구, 영구, 화이팅, 화이팅.
역전, 역전, 역전. 다섯 개만 넣으면 돼.
나이스.
아우!
0-0인가? 0-0, 0-0. 0-0, 0-0.
나이스!
나이스. 어이구.
자.
아이고, 1-0.
야.
1-0, 1-0.
네 개.
오케이. 장난 아니죠?
맞네.
오! 이하나. 이하나. 나이스, 화이팅, 화이팅. 나이스. 아우, 나이스, 나이스. 2대2, 2대2.
찍어먹구나.
2대2.
이 틀면 끝이네.
2대2. 아우! 아니!
아우!
까비, 까비.
심리전.
저희 남은 거 다 박희한테 주는 걸로.
3, 2.
됐다.
와, 나이스. 들커 알죠, 이거. 알지.
아.
3-3인가? 3-4, 3-4.
어이구.
어우씨. 들어와요.
와, 죽었어.
4-3, 4-3.
매치 포인트.
4-3, 4-3.
할 수 있어, 바퀴.
4-3, 4-3. 오, 나이스. 오, 가자, 가자. 오, 안 돼. 나이스, 나이스. 아, 이거.
오, 대박. 오, 멋있었어.
아,
오, 이제 병경기였어, 마지막에. 이거 찍었어야 됐는데, 이거.
쉽지 않네.
아, 쉽지 않았다.
쉽지 않다.